카드 마음에 드네.
자,
딱 내 스타일이야, 이거.
근데 이거 너무 재밌다.
자,
아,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를 무조건 아껴야 되네. 다섯 장씩 나와주세요.
맞네. 어? 아예 쓰면 안 되네.
나 야구는 아니었어.
카드가요. 카드.
다 보여주네. 아, 보여주네.
육십에서
육십에서 구십구 사이를.
아니,
구십팔이 더하기 영이 구십팔이지.
근데 이거 너무 재밌다. 아니, 진짜 너무 예쁘다. 예쁘네.
뭔가.
어, 힐링 된다.
내가 힐링이야.
아이, 옆에서 갚아준다.
나 야구는 아니었어.
카드가요. 카드 엄청 이쁘네.
다 보여주네. 아, 보여줘서 된다, 이러면.
카드가 이뻐.
칼라풀하지.
딱 이 카드 마음에 드네.
칼라풀하다, 칼라풀해.
딱 내 스타일이야, 이거. 카드, 카드.
봐라, 딱 초딩 수준 아이가. <laughs>
아, 진짜 예쁘네, 카드.
그럼.
오.
아, 정신 차리고 해야 되네.
아, 더하기를
그렇죠.
점수를 기억하고 해야 되네.
해가면서 해야 돼. 맞네, 산수를 해야 되네.
이게 폭탄 게임 같은 거네.
그렇죠. 구십구 폭탄을 돌리는 거죠.
음.
누가 구십.
요 게임이 내하고 맞네.
<laughs> 근데 이거 너무 재밌다.
<laughs> 자, 카드 섞어주세요. 아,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를 무조건 아껴야 되네. 다섯 장씩 나와주세요.
맞네. 어? 그것도 모르고 그냥 썼더만, 아예 쓰면 안 되네.
요거는, 이게 잔머리 싸움. 잔머리 싸움.
아, 그리고 패도 잘 들어와야 돼.
네, 패가 대박이죠.
그런 게 들어와야 되네.
응.
아.
조건은 숫자 마음대로 부른다, 이제.
육십에서
육십에서 구십구 사이를.
아니, 아니, 돈이 일억이 도는 것도 아니고, 조금 한 개도 없는데. <laughs>
뭐야, <laughs> 아이씨, 또 이 김 빠지는 소리 해서, 뭐.
또, 또 조건네.
아이, 진짜.
먼저 하시면 됩니다.
네요.
네.
전두, 해. 그래.
줄게.
자,
오, five.
시계 방향이
우리 영어로 하자.
여기로 가자.
시끄럽다. 헷갈린다.
왜?
<laughs>
아, 내 맘이다.
어디로 요리 가야 돼가지고.
아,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.
나 이래 갈랐나?
<laughs> 시계 방향이라 했다.
시계 방향이래.
여기 적혀있다. 시계 방향.
어, 나인.
구.
어, 어, 저 영어 헷갈린다. <laughs>
가운데 중점에서 또 안 서가려고. 아이.
칠.
십칠 뭐더라? Fifty.
아, 헷갈린다.
이십사.
십사,
지 모르는 뭐 해가지고.
삼십사,
이십사는 뭐더라? 아, 이제 통과 통과.
삼십사,
삼십사,
사십사.
와, 쑥 올라간다.
십사.
이거는 몇 명까지 할 수 있다고?
열 명까지.
사십칠.
이거 재밌네.
카드.
사십칠.
오십. 좀 올라가 볼까?
조금
육십.
육십.
야.
육십육,
아이고, 이 무리한다, 또.
칠십육.
빠르, 빠르도 탄력 활동도 빨라진다.
오.
구십일.
자꾸 올라간다, 이제. 구십일 자꾸 올라간다, 이제. <laughs>
구십일, 구십구 금방 되네.
그러니까.
네, 알았어요. 못하는 척 해야지.
구십구.
구십구까지 못합니다.
어, 어.
이야.
우와, 구십구 나온다.
뭐라고요? 지금 구십구라고요?
어? 구십구 겠다고?
구십구.
구십구를 한다, 구십구.
달라요.
없나?
없나?
미안하다.
<laughs>
조커는 육십에서 구십구 사이에서 부를 수 있다고.
아, 선택을.
지금 구십구,
진짜 필요 없네.
구십구.
야,
어, 할 수 있어요.
육십 이러면 되나? 육십.
오케이.
우와, 다 내려왔다.
내려왔다.
무조건, 무조건 일 점
아싸, 칠십.
아, 좀 앞해야지.
아, 일.
<laughs>
아.
뭐라는데 왜 갑자기 칠십인데?
조커로 육십으로 내려.
육십, 육십,
내가 조커로 육십으로 내려버렸어.
잘했어요.
<laughs>
<laughs>
그럼 칠십,
네, 칠십.
칠십칠.
칠은 뭐? 팔십칠. 오, 예.
아, 진짜 포켓몬 그림이
오, 예, 예,
팔십칠,
예쁘네. 아, 진짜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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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잘, 잘 골라.
동심이 될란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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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구십,
예, 예, 야, 야, 야.
구십? 구십육?
구십육,
응.
팔십육,
플러스 마이너스,
내렸어.
응.
마이너스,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다.
어, 마이너스라고 말해야지, 그래.
<laughs> 그래.
<laughs>
구십육. 계산만 잘하면
팔십팔.
많이 봐주네.
사십팔. 사십팔이지? 구십팔.
와.
아하.
와.
구십팔.
조금 써라, 이제.
아,
싫다.
아마 일 써라, 일이네, 일.
구십구.
그래, 일 써라, 그래.
구십.
<laughs>
아, 탈락이야.
너가 저, 네 손으로 세잖아.
구십구.
뭐야?
다 돌렸어요. 아, 나 안 가져왔다. 두 장이나 안 가져왔다.
아, 나 가져왔다.
아, 잠깐만, 잠깐만.
못 가져왔다.
구십구.
어, 나 한 장 안 들고 왔다.
어, 구십구.
그래 된다니까요, 게임.
쫑다.
뭐, 팔십구.
팔십구.
응.
구십구.
구십구, 구십,
음, 구십.
되냐?
구십칠.
구십칠 했겠지?
응. 아직 구십구 안 됐잖아.
팔십칠.
구십삼.
구십사,
말 시키지 마라, 내 지금. 더하기 마이, 더하기 마이너스 빼기가 안 돼.
팔.
죽겠다, 지금.
구십팔.
구십팔.
탈락. <laughs>
오케이.
구십팔이 더하기 영이 구십팔이지.
조금, 애기랑 똥된다, 그거, 조금.
구십팔.
순서는요?
조금.
방향.
요리로.
이거밖에 없네요.
줄 수 있는 게. 구십팔, 육십.
네. 육십.
응.
오, 오.
오, 조금
내가 또 뭐, 구십을 따겠다, 구십팔을 따겠다. 그럼 전부 아웃이거든.
내 이제 이쪽으로 오자.
내가 하면서 구십팔 하면 일 없잖아, 일 없잖아. 그러면 아웃이야, 전부.
있는데 왜?
에이, 확률적으로.
칠십.
확률적 아웃이다.
팔십,
말지 마라.
칠십칠.
구십칠, 구십구,
어,
아이고, 구십칠,
팔십구.
이, 요, 옆에 가서 뭐 이제 바보다, 바보.
그래도 앞으로 바람이 안 들어오네, 그지?
와.
방향이 저쪽으로.
다시 돌아갔잖아. 와, 나 이겼어.
봐라. 이봐, 이 배가, 이 빼고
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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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쨌는데?
이겼다.
어째서는 이 빼갖고,
삼, 삼.
어쨌는데, 금방.
유턴 패에 영에,
내가 봐봐.
영으로 돌렸.
일에, 이에, 플러스 구에
영, 영, 영으로 돌렸.
내 패봐라.
어째서는 이거. 와.
와,
와, 해 대박.
대박.
내가,
그래, 배가 잘 들어와야 된다.
그래.
내가, 내가 넘겼어도 졌네.
그래.
응, 응.
아,
졌어. 다 가져.
아니, 진짜 너무 예쁘다.
뭔가 힐링된다.
예쁘네. 어, 힐링 된다.
<laughs>
내만큼 힐링 내라.
잘못했다. 미안하다. 아, 미안해. 빨리 가, 썩어, 썩어. 이거, 이건 아니다, 이거.
택시 불러라.
아, 내가 몰라. 아, 이거 아니다, 이거. 내가 말한 건 아니다.
아, 너무 웃긴다.